안녕하세요. 아포유입니다. 어제 증시와 관련돼서 코스피가 1950선 밑으로 떨어졌고요. 코스닥에선 사이드카가 발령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37분 나스닥을 보니까요. 전날 대비 지금 300포인트가 빠지면서 3.6%가 폭락하고 있어요. 지금 상당히 <laughs> 어질어질한 상황입니다. 지금 주식을 갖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약간 공포스러운 상황에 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아침 주식 개장하면은 또한 급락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제 1950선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연기금에서는 주가 방어에 나서고 있죠. 자, 내일 또 연기금에서 주가 방어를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오전에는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받지 않는다란 말이 있죠. 그 경언처럼 오전에는 좀 방관하다가 오후부터 다시 매집에 들어가면서 좀 주가 방어를 갖다가 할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이 국민연금을 위시한 연기금들이 언제까지 버텨줄 수 있을까? 그리고 연기금들이 지금 주가 방어를 하고 있는데 이 주가 방어라는 것도 사실상 출구가 보여야 가능한 건데 지금 나스닥이 주가 폭락이 지금 현재 발생되고 있는 원인은 뭐 별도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미중 간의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미국의 기업 주가가 폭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미중 무역전쟁의 그늘에 있어요. 우리나라 산업은 분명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거기 플러스 알파 바로 한일 무역전쟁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업들을 억누르고 있죠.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기업들의 실적 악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큰 손들이 지금 급하게 탈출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제 연기금의 희망을 걸어야 되는데 연기금의 상황 어떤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국내 연기금 중에서 가장 큰 액수를 갖다가 움직이는 곳은 아무래도 국민연금이겠죠. 국민연금이 지금 현재 기금 자산이 684조 원입니다.
684조 원 중에서 국내 주식이 차지하는 비율은 112조로 약 16.4%에 해당됩니다. 지금 이게 10년 전에는 한 60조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10년 만에 거의 2배에 달하는 금액만큼 주식을 갖다 늘렸고요. 지금 주가 방어를 위해서라면은 국내 주식 비율을 갖다가 점점 더 늘려가야 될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게 보이죠. 자, 그러려면은 이제 해외 주식이라든가 해외 채권 아니면 국내 채권 이런 부분을 갖다가 매도해서 국내 주식을 늘려야 되는데, 자, 지금 상황이 재밌어요. 오늘 상황으로 보게 되면 오늘 어제는 일요일이군요. 지난주 말부터 어제까지 상황을 보게 되면은 해외 주식도 지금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이 앞으로 더 격화될 것으로 보이면서 해외 주식도 지금 다시 하락하고 있는 추세로 돌아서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국내 주식은 분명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영향권에 있는데 반해 우리나라는 하나의 더 큰 문제, 아니 두 개군요. 두 개의 더 큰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한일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기업들의 실적 악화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더불어서 2분기 기업 실적 악화라는 부분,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결과죠. 최저임금 인상이라든가 유휴수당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손익구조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더불어서 민노총의 압박으로 인해서 기업들은 완전히 휘둘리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좋은 수익률이 나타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3분기 수익률, 4분기 수익률 점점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는 먼저 지금 현재 당면 과제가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미중 무역 분쟁, 두 번째 한일 무역 분쟁, 세 번째 기업의 실적 악화, 이 세 가지 숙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해외 주식은 미중 무역 분쟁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두 가지가 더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국민연금에서는 지금의 상황에서 국내 주식 주가 방어를 위해서 더 주식을 매수한다는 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자, 어쨌건 지금의 상황 속에서 코스피의 하락은 명백합니다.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의 모든 요건을 갖추고 있어요. 여기서 다만 국민연금이 얼마나 주가 방어를 갖다 해줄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이 관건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연금이 출구 전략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국민연금이 지금이 저가다, 공포심리 때문에 일시적으로 자금이 빠져나가는 거다 라고 판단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해소가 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 미중 무역전쟁. 두 번째, 한일 무역분쟁. 세 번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기업들의 실적 악화. 자, 이 세 가지 숙제 중에서 첫 번째 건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대외 변수예요. 첫 번째, 미중 무역 분쟁을 우리나라는 어떻게 대처할 수가 없죠. 다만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야기가 달라요. 인재예요. 이건 대외 변수가 아니라 내부 리스크, 그러니까 국내 요인인 겁니다. 국내 요인인 거고 인재입니다. 국가의 정책이 그 방향으로 가니 한일 무역 분쟁은 발생될 수밖에 없고 기업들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실적 압박이 가중되는 거죠. 자, 지금의 상황 속에서 마지막 구원투수 국민연금. 과연 국민연금은 지금 주가 방어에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을까요? 지금 국민연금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한번 다시 화면을 띄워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아까는 총액을 갖다 말씀드렸고요. 사실상 수익률 부분을 갖다 아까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금융 부분 투자 중에서 국내 주식의 수익률이 가장 낮게 나타납니다. 뭐 단기자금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금액 액수도 별로 크지 않고 생략하고요. 국내 주식의 수익률이 가장 낮게 나타납니다. 2.27%죠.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16.31%의 수익을 올렸고요. 해외 채권은 11.07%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자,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가 상황을 갖다 대변해주고 있죠. 국내 경제 상황이 정말 해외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위축되어 있다. 근데 이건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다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2019년 1월부터 5일까지 수익률이고요. 작년 수익률을 함께 보여드릴게요. 작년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지금 국내 주식으로 인한 수익률이 작년 2018년 1월부터 12월까지 마이너스 16.77%입니다. 2018년 국민연금 날려버린 금액만 무려 6조 원에 육박합니다. 5조 8,670억을 날렸어요. 국민연금에서. 그 중에서 날린 가장 큰 원인이 무언가 봤더니 국내 주식에서 22조 원을 날려먹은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의 미래 연금이에요. 여러분들의 미래 연금을 가지고 22조 원을 날려먹은 겁니다. 분노 안 하십니까?
이것도 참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 문재인 대통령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나서 아까 표에선 보니까 그나마 2019년 5월 현재는 수익률이 2.27%로 나타나죠. 하지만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올해 1월달이 최고의 바닥이었다는 부분. 그런데 5월달 2.27% 상승했지 않냐? 기저효과에 불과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그리고 8월 5일 현재 어제 날짜로는 1월달보다 밑으로 주가가 폭락을 했죠. 그 말은 무엇이냐? 2019년 5월 현재도 국내 주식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전환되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2019년 5월 현재 또 국내 주식에서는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기록해 갈 가능성이 더 높다. 왜? 3대 리스크, 미중 무역전쟁, 한일 무역분쟁, 최저임금 인상 및 노조, 그리고 법인세 인상에 따른 국내 기업들의 실적 악화. 자, 이런 상황에서 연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을 늘린다? 이 기금 운용, 그러니까 기금 운용직이라고 별도의 직이 있어요. 기금 운용직이라고 별도의 기금을 갖다가 직접 투자하는 기금 운용직 직원이 지금의 상황에서 국내 주식 비율을 높인다? 분명히 경제적으로는 불가능한 선택일 겁니다. 경제적으로는 불가능한 선택이고요. 다만 정책적으로 국민연금에서 추가적으로 주식을 매입할 수는 있어요. 추가적으로 매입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분명히 이 지금 현재의 수익률 저하, 작년 22조 원을 갖다 날려먹은 기금 운용직, 그리고 올해 국민연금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히 기억해 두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미래, 노후가 어떻게 불안해져 가는지, 그 과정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국민연금 수익률에 대해서는 제가 지켜볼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수익률을 마이너스를 냈다면 그 분은 분명 책임지셔야 될 거고요. 이 수익률 저하가 국민연금관리공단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 즉 기재부 혹은 청와대의 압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명백한 위법 사실이 될 수 있음을 미리 경고드립니다. 미리 경고드리고요.
과연 국민연금에서 주가 방어 얼마나 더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보시죠. 물론 지금 오늘의 방송, 지금 아직 국내 주식을 갖다가 다량 보유하고 있고 아직 빠져나오지 못했다 싶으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죄송하지만 적어도 제 방송을 보지 않는 분들보다는 앞으로의 주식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는 보다 빠르게 이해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아포유는 지속적으로 정치, 행정, 금융, 주식, 기금 꼼꼼히 살피면서 현 정권의 잘못된 부분을 낱낱이 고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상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Oh, how long, time after time, I've been loving you always. I've been loving you always. I've been loving you always.